기용이티비 오늘은 제가 달고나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엄마는 커피.
저는 제티. 성공했다. 이제 소금 넣을까? 셋. 내가 먼저.
기용이 거 이만큼, 엄마 거.
나 이렇게. 응, 막 엄마한테서 맛있는 냄새 나. 네, 나한테서는 핫초코 냄새 나요. 핫초코.
<laughs> 당연한 소리라네.
가, 아.
아이,
아, 너무 힘들다. 벌써 힘들어.
벌써?
응.
사람들은 이렇게 물이 많지 않았는데.
응.
하나 더. 자, 섞어서.
아니, 아니, 아니야.
응?
섞고, 섞고, 섞고. 미! 미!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음,
다들 장난이죠.
맛있어?
응.
뭐 하세요?
미안. 아, 사백 분 하려면 하루 다 지나가겠다. 아, 한 입 먹고 싶다. 이거 이렇게 하고서 먹고 싶다.
안 돼.
왜?
다 하고 먹어.
아, 너무 힘들어. 나 좀 도와줘. 냄새 맡아볼래. 음, 맛있는 냄새. 나도 커피로 할 거야.
소리야, 먹지도 못하면서.
먹지, 먹을 수 있거든. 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 다 맛없어. 살짝만 짜고 엄청 재밌게. 예. 와, 조금만 쉬고 하자. 음, 나는 여기에서 누워서 해야 되겠다. 바꿔 사자.
뭔 소리야, 싫어. 아, 싫어. 아, 너 아까랑 그대로잖아.
아, 이거 뭐야. 음.
또 섞고 또 섞고 섞고.
고생 끝에 열심히 해보자.
낙이 온다. 응, 이제 바꾸자.
또 내가 다 해줬어.
아싸, 그래서 내가 했다. 내가 바꾸자고 한 건데. 닐롱. <laughs> 다 속임수였지, 닐롱.
나 향수 뿌린 거 냄새 맡아.
<laughs> 진짜.
야, 나 한 칠백 번 한 거 같은데? 와, 와, 물집 잡혔어.
나 손에 물집 있어?
하나도 없어. 완전 깨끗해, 그냥.
바꾸자.
또?
응.
싫어.
아, 바꾸자.
아, 싫어. 에휴, 내 팔자에. 야, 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음. 왜?
바꾸자고 하고서 계속 네 거만 나한테 시키고서 내 건 안 하잖아, 너.
<laughs> 아니야, 내가 언제.
지금.
아, 너무 힘들어.
너 띵가띵가 엄청 천천히 하는 거 다 봤거든?
바꾸자.
또?
음.
아, 내가 다 해놓으면 가져가. 하나도 안 됐어.
내가 지옥으로 보니.
응. 하지 마라.
아니야, 알겠네. A S M R.
도대체 나 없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안 돼. 신경 걸렸다.
똥 쌌냐?
아니, 우리 무차에서 더 잘 지워줘.
아,
어.
그냥 내비둬. 또 빨지 뭐.
아니야.
엄마가 힘들게 또 빨지 뭐. 가서 볼일 봐. 다 내가 할게. 비켜, 내가 할게.
내 이것도?
응, 그냥 다 내가 할게.
아, 고마워.
고맙다고?
음, 언제까지 거야? 엄마 너무 불쌍해.
엄마 불쌍해?
응. 이 내 거 먼저 살까?
난 착하니까. 나 칭찬 스티커 붙여도 돼?
음, 한 개.
한 개? 나 이렇게 고생했는데? <laughs> 너무 아파.
내가 특별히 두 개로 해줄게. 응?
진짜?
특별히. 엄마, 나도 딱 두 개만.
음. 아니.
근데 왜 화를 내요?
어, 화 안 냈어.
화 냈어요.
뭐야, 다 어디가?
<laughs> 어떡해. <laughs> 오, 초코가 된다. 어, 맛있는 초코가 된다. 엄마, 엄마, 갈색깔이 되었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안 돼, 안 돼. 너무 싫어. 아, 또.
또?
아, 똥했어. 그쵸? 또, 또. 음.
맛있겠지.
음.
제티인데. 나도 한 입만.
진짜 너무 맛있다. 음, 나는 줄 거야. 아, 왜 이렇게 많이 먹어?
맛있네.
아, 음, 음, 음.
이 집 커피 잘하네.
맞아.